아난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수익을 만드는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 이 아난티가 전일 상승에 이어 오늘도 이렇게 아래꼬리 달면서 좋은 상승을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우선 이 대북주가 여러분들 이 팔월 첫째 주, 둘째 주 주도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대북주의 움직임을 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있으셔야 되고, 오늘도 이렇게 대북주 좋은 움직임 나타내주고 있는데 현재 모습 어떻죠? 이 상단으로 구름대 구간 돌파하면서 추세 자체를 강하게 이 상방으로 돌리려고 좀 준비 중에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도 우리가 크게 기회를 잡으셔야 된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가격대도 여러분들 너무 좋아요. 지금 이렇게 바로 상승하지 못하는 이유가 여기 구간 보이시죠? 거래량 강하게 들어오면서 지속적으로 매물을 쌓아놨던 현재 여기 중단 라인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소화하고 있는 구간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이 만 오백 원 구간 상단 위로 돌파하고 안착해줘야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그 움직임을 세력들이 어떻게 하고 있다? 세력들이 서서히 나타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함께 기회를 붙잡으셔야 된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어제도 이 아난티를 촬영을 했는데요. 칠월 삼십일일 여기 보이시죠? 이 팔월 대북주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 세력들이 서서히 차트를 만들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준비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어제 이 지지대 라인으로는 구천삼백오십 원에서 구천사백 원 구간이 추세를 계속 살리기 위해선 이 깨져서는 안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라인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구간 어떻게 됐죠? 저가 라인 구천칠백삼십 원 구간을 달성을 했는데, 제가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우선은 아래꼬리 매수를 드리지 못했어요. 왜냐, 오늘 금요일이기도 하고 아직 증시 자체가 현재 힘이 없기 때문에 좀 보수적인 매매가 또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맞춰서 여러분들에게 늘 안전한 매매, 우리가 이 심리적으로 조금 더 끌고 갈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영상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있으시죠? 여기 하단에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서 우리가 이런 투자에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현재 가격대에서 우리가 어떻게 체크를 해야 될까요? 우선은 일단 어제 이제 월봉이 마무리가 된 만큼 월봉의 움직임도 함께 체크해 주시면 좋은데, 우선 월봉 자체 흐름이 너무 좋습니다. 왜 좋냐면 보시면 여기 구간의 이 바닥 구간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어떻죠? 지속적인 박스권 구간이죠. 여기 돌파하지 못했다가 거래대금 터지면서 이렇게 상단 위로 들어 올렸습니다. 근데 이 세력들이 어떻게 했다? 세력들이 여기서 소화를 하고 아직 추가적인 상승이 남아있기 때문에 가격 자체를 빼지 않고 아래 꼬리를 달면서 가격 자체를 들어 올렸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이 세력들의 심리를 알 수가 있습니다. 세력들이 아직 이 차트 안에 남아있고 본격적인 시세가 안 나왔구나라는 이런 움직임을 알 수가 있는데, 우선 오늘 이 월봉이 다시 새로 갱신이 되면서 우선 흐름 자체 서서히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아직 추가적인 뭐 흐름이 나왔다 꺾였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고, 우선 아래 꼬리 소폭 달리고 시작을 했는데 지금 가격대에서 빼지 않고 만 오백 원 구간을 확실하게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돌파하고 안착하게 될 경우에는 제가 이 구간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 타점 안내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가 이 매수 타점 받고 상단위로 오면 어디까지 좀 흐름을 볼 수 있냐, 우선은 만 오백 원 부근까지 흐름을 좀 이끌고 나갈 수가 있습니다. 우선 단기 목표 가격으로 이제 만 오천 원 부근까지 좀 볼 수가 있다. 그리고 만 오천 원 부근 확실하게 돌파하면 여기 라인까지 더 크게 열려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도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기회를 만드셔야 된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이 가격 자체가 빠지게 된다 하면은 우리가 또 어디를 볼 수 있냐? 저는 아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구천사백 원 구간이 좀 제일 중요한 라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구천사백 원이 깨지면 이 박스권 하단으로 들어가는 것과 그리고 추세 자체가 크게 훼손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 세력들이 돈을 쓰고 올린 만큼 가격 자체를 빼고 싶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가격대 흐름만 잘 체크를 해주면 뭐 크게 어려운 차트는 아니다라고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이 팔월달 같은 경우 여러분들 이 증시의 움직임이 많이 바뀔 수가 있어요. 제가 어제도 이제 이 풀무원을 촬영을 했는데 여기 보이시죠? 풀무원을 촬영했는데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풀무원 추가 파동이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지금 가격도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직 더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오늘 풀무원 주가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풀무원 가격 자체 정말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선 이 풀무원 자체도 우리가 단기 목표 가격으로 만 팔천 원까지 받기 때문에 흐름을 좀 지속적으로 체크할 예정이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전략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팔월달 장 우리가 혼자서 어렵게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공부하고 수익 내면서 이 즐거운 매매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내가 같이 함께 수익 보고 싶은 분들만 이 상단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구독이라고 저에게 딱 두 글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정확한 이 타점 짚어서 이 수익 볼 수 있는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고해주세요. 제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인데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지표와 또 재료들을 제가 분석하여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로킷 헬스케어 여러분들에게 매수 추천드렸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구독이라고 연락주신 분들에게 로킷 헬스케어 정확하게 안내 도와드렸고, 이 로킷 헬스케어가 세력들의 매집 지표와 함께 당시 상한가를 가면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넥스트 트레이드 호가 흐름상 이만 원 구간을 돌파하지 못할 것으로 보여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만 구천오백 원에서 전략 매도 신호까지 보내드렸죠. 그 이후에 움직임이 어떻게 됐죠? 지속적인 가격 조정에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했다면 세력들이 빠져나갈 때 그 누구보다 빨리 눈치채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하고 싶다면 이 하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정확한 이 매도 브리핑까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공유해드리는 이유는 저에게도 이 목표가 있습니다. 뭐 금전적인 요구나 가입비가 전혀 아니고요. 제가 십만 구독자를 달성해서 이 실버 버튼을 받는 게 꿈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꿈 하나씩 있잖아요. 저 또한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제가 열심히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또 수익 낼 수 있는 이 전략 브리핑을 통해 저를 더 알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 수익 낼 수 있는 전략은 물론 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통해 이렇게 업로드를 지속적으로 할 테니까 여러분들 제 초기 구독자가 돼서 제 꿈을 함께 이뤄주시는 건 어떨까요? 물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요구를 했다면 또 이제 보답을 드려야겠죠. 초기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단타 검색식을 준비해 왔습니다. 이 검색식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자면 저가 중소형주에서 이 세력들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는 종목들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무료 타점 브리핑을 안내해 도와드리고 있지만 우리가 이런 검색식도 함께 받으면서 수익을 쌓고 싶은 분들 이 상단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저에게 이 칠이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 엑셀 파일 통해서 단타 검색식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이벤트를 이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진행하고 있고 제가 다음에는 이 스윙 종목과 그리고 세력들의 타점을 분석할 수 있는 이런 지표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검색식을 드리는 이유가 현재 차트는 이 코스피 차트인데요. 이 코스피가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 주면서 이 많은 사람들이 이 상승분을 먹지 못해 아쉬울 거예요. 뒤늦게 이 빛을 내서 투자하는 사람들도 많고, 근데 현재 움직임이 어떻죠, 여러분들? 상승이 어느 정도 끝나고 현재 이 구간의 박스권 움직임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속적인 변동성에 맞춰서 우리는 이 단타를 통해서 이 순환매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죠. 이제 코스닥 차트도 비슷하죠. 상승분이 나오고 현재 코스닥 같은 경우 이 변동성이 더 크다고 볼 수 있는데 현재 이 구간에서 우리는 이 변동성을 활용해서 지속적인 수익을 극대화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어떻게 드리고 있냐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타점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저희가 최근에는 이 미래에셋 증권을 적극적으로 공략을 했었죠. 어떤 부분에서 공략을 했냐면 이 거래량 터진 윗꼬리와 함께 추가적으로 이 꼬리를 잡아먹지 못하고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세력 수급선이 캔들과 이탈이 나오면서 지속적인 하락을 우리가 함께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캔들이 어떻게 됐죠? 아래 꼬리 강하게 달리면서 중요 구간을 지켜줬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미래에셋 증권 같은 경우 이 재료들도 부각될 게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상법 개정은 물론 이 에스티오 현재 갖고 있는 이 네이버 파이낸셜의 지분 가치까지, 이렇게 저는 세력들의 심리를 끊임없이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고, 오늘 저희는 이 구간을 넘지 못하는 걸 보고 여러분들과 어느 정도 매도를 진행하면서 이 안전마진을 챙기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매수 준비하세요. 현재 구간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빼지 않고 지켜준 라인에 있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이렇게 촬영을 했었죠. 이때 당시 가격이 이만 육백 원이었는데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을 안내해드리고 있고, 제가 또 한 가지 예시를 들면 이제 동양철관이라는 종목입니다. 움직임을 보면 강한 시세가 나오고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 자체를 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가격 자체를 빼면서 끊임없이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건데, 이 중요한 트렌드 가격이 천이백 원인데요. 이 천이백 원이 왜 중요하냐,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에서도 한 차례 파동이 나오는 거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 하지만 여기 구간 돌파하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가격 자체를 누르고 있다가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세가 나오며 제이 차 파동이 시작된 것을 우리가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천이백 원 전까지 의도적으로 가격을 눌리고 현재 여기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본격적인 시세 분출이 시작될 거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동양철관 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신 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 안내드렸고, 어디까지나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이 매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매도가 왜 중요하냐, 우리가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먹을 수 있던 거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만 먹어봐요. 이 굉장히 배 아프고 이거 자다가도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편안하게 주무시고 또 본업이 있으니까 본업에 집중하시라고 이 문자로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영상을 통해 안내해드리면 시간 차이가 좀 날 수밖에 없어요. 제가 바로 어제도 이 동양철관 촬영을 했죠. 이 동양철관이 왜 오르냐, 이 트럼프의 관세 협상에 있어 이 엘엔지가 유일한 카드이기 때문에 여기 관련 테마로 세력들이 본격적인 가격 시세를 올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시 가격이 천칠백오십 원이었어요. 근데 제가 이 호가 흐름을 보니까 아, 이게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누르면서 한 번 더 펌핑을 주겠다라고 판단을 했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가 나가지 않고 좀 더 지켜봤습니다. 이렇게 의도적으로 가격을 빼도 우리는 흔들리지 말고 이 세력들의 심리를 포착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어요. 근데 상한가를 갔는데 이제 지속적인 매도세가 쌓이며 이렇게 두 번이나 풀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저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전량 매도 사인을 보내드렸죠. 어떻게 됐죠? 그 다음날 이렇게 가격 자체가 갭하락이 나오면서 이 많은 분들이 아쉬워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이 매매 타점을 안내해드리고, 여러분들 이 주식에서 제일 중요한 게 어떤 건지 혹시 아실까요? 물론 이 재료도 중요하지만 이런 세력들의 의도된 심리를 분석해서 정확한 타점이 들어가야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정확한 타점을 통해 함께 수익 보고 싶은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저에게 구독이라고 한 번씩만 연락 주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락을 주셔야 제가 이렇게 정확한 매도 타점까지 안내해드리며 여러분들이 손실은 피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거 큰 거 없어요, 여러분들. 어디까지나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가며 즐거운 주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끌고 가고 있는 이 종목이 있는데요. 이제 종목 이름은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고, 이제 조선주가 낙폭 자체가 좀 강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낙폭이 나온 이유가 이제 일월 달에서 오월 달 이 선박 발주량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어도 이 미국 같은 경우 이 엘엔지를 통해서 이 에너지 패권을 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팔월 일일까지 이 관세에 대한 이야기가 남아있는데, 여기서 유일하게 협상 카드를 질 수 있는 게 바로 조선과 엘엔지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 겁낼 게 아니라 정말 이 구간은 다시 오지 않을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제가 언제 말씀을 드렸죠? 바로 칠월 사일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현재 과매도 구간이고 저는 무조건 기회다. 현재 여기서 매수를 안 들어가면 저는 후회만 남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구간에서는 무섭고 겁이 날 수밖에 없어요. 또 여기서 기회를 잡는지 안 잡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저는 이 구독자 여러분들과 기회를 잡으며 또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이런 기회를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른 유튜버들을 보면 무조건 가격이 오른다, 현재 뭐 폭등 예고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저는 정확한 이 세력들의 지표 그리고 수급은 물론 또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이런 주총 내용까지 제가 갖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이 궁금증을 해소시켜드리고 우리가 이 종목을 왜 매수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하고 싶어도 이런 궁금증이 아직 남아있으면 좀 아직 좀 망설일 수가 있잖아요. 제가 이런 궁금증까지 속 시원하게 긁어드리니까 다음 영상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이 수익 벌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이 상반기를 주도한 이 원전과 스테이블 코인 조선주를 적극적으로 공략했다면 남은 하반기를 공략할 이 황금주는 과연 어떤 종목일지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셔서 다음 종목도 함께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 이 투자 외롭게 혼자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 공부하고 성장하면서 다음 영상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